존귀하신 하늘부모님, 승리하신 천지인 참부모님, 오늘은 통일가의 모든 식구들이 절대 잊을 수 없는 날입니다. 저희의 부족함으로 인해 참 어머님께서 세상의 따가운 시선 앞에 홀로 서시어 모든 것을 감내하셔야 하는 있을 수 없는 일이 저희에게 다가왔습니다. 마지막 순간까지 저희를 걱정하시며 "나는 하늘이 함께 하시니 괜찮다고 말씀하신 우리 어머니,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시는 참 어머님을 부디 지켜 주시옵소서. 홀리마더한 참 어머님께서 오늘 이 시간 당하실 고초 앞에 저희의 정성이 힘이 될 수 있도록 온 마음과 심정으로 기도드리옵니다. 참 어머님을 지켜 주시옵소서. 제발 참 어머님을 지켜 주시옵소서. 하늘이시여, 참 어머님을 지켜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하늘부모님, 참 아버님 성화 이후 참 어머님께서는 기원절을 선포하시고 사생결단의 심정으로 전 세계를 누비셨습니다. 가난과 굶주림, 분쟁과 고통이 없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 종교와 인종, 국가의 벽을 허무셨고 인류를 구원하시는 모성애로 평화 세계를 이루어 오셨습니다. 80이 넘으신 연세에도 천일국 안착을 위해 눈물과 희생의 길을 걸어오셨습니다. 마침내 천원궁 천일성전 입궁으로 하늘 부모님과 더불어 살아가는 시대를 열어주셨사오니 그 깊은 심정을 헤아려 드리는 효심 깊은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나 아직도 저희 안에는 삿된 것이 남아있어 온전히 하나 되지 못했음을 고백합니다. 참 부모님의 삶을 온전히 닮지 못하고 참 어머님의 눈물과 고난을 대신 짊어지지 못했음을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라도 효정의 도리를 다하여 참 어머님과 온전히 하나 되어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존귀하신 하늘부모님, 참 어머님께서 지금 세상의 거짓과 공격 앞에서도 담대히 서시어 말씀하시오니 그 말씀이 인류에게 희망과 생명의 빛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민족이 하늘부모님의 선민으로서 그 섭리적 사명을 다하여 남북통일과 세계 평화의 중심 역할을 감당하게 하시고 교만과 불신이 가득한 세상 속에서도 진실을 지키며 이 위기를 전화위복의 기회로 삼아 더 큰 승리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하늘부모님, 오늘 저희는 결의합니다. 새 시대 새 역사를 여시며 주신 화목과 화평을 절대적인 삶의 좌표로 삼겠습니다. 하늘부모님 아래 인류 한 가족의 비전을 실천하여 천일국 이상을 이루겠습니다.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어 천일국의 참된 백성으로서 주어진 사명을 다하겠습니다. 그리하여 참어머님 모시고 영광스러운 찬양을 올려드리며 천일국 안착을 이룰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참 어머님의 성수무강을 간절히 기원드리며 이 모든 말씀 홀리마더한을 모신 축복가정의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리옵니다. 아, 주.